가보자. 어차피 이 판 지더라도 십육 강 못 가는 게 아니라 다음 다다음 경기 이기면 되는 거라. 이기면 스타트가 좋은 거니까 마음 편하게 가자고. 긴장 안 하고.
흔치 않은 팀이긴 하잖아요.
피오렌티나. 근데 급여가 남네 엄청.
바조.
야, 키퍼 급여 오짜리 뭐야 저거.
바조.
차면 들어가겠는데?
그리고 옆자리에 또 보아텡.
이거 중거리 느낌으로 가야겠다.
어.
Let's go! 음흠, 요런 느낌. 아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우. 와, 아래 줬으면 먹혔겠다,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오시멘 스피드 백사십팔의 사나이. 우후!
Nope.
아으, 까비. 아, 등딱 한번 하지, 이거. 아쉬운데? 오우, 오. 후후. 위험했다, 이거. 어, 시멘! 와, 이걸 막아! 아, 진짜 시멘이 형, 제발 좀 넣어줘라. 이 정도면. 아, 키컨 했나? 아, 키컨 했나 보네? 아닌가? 아, 씨. 시멘이 형 한번? 시멘이 형! 함시크! 와, 이걸! 아, 잠깐만. 나이스! 골리니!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진짜로? 나이스. 아, 이거! 야, 잡고 때리지, 슈도야! 아, 아, 와. 아니, 무승부 나쁘지 않아. 일단 진 건 아니기 때문에, 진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나머지 두 경기 중에 하나만 잡아도 사실상 어, 자력으로는 아니어도 거의 올라갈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고.
오십 분까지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다음 경기는 이제
아, 너무 아깝네. 진짜 잘했는데 오늘.
자, 함시크도 있고요. 지엘린스키까지 수비력이 지엘린스키 백이십이까지 나옵니다.
아, 그럴까? 정수리나 보여주고 있을까?
대신 피지컬이 조금 정준홍.
그거 좋은데?
자, 이 두 선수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바로 한번 인터뷰의 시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머리가, 어휴, 깜짝이야. 왜 머리를 저렇게 하고 있었지?
어유, 어유, 깜짝. 어유.
예, 캠에 지금 뭐 밑에 뭐 자료를 보고 있나 봐요. 그래서 아마 머리를 좀 수그리고 있는 상태에서 어, 지금 어 됐습니다.
어.
예, 이제 자료를 다 본 것 같고요.
자, 우리 준홍 씨.
왜 저러고 있었지?
어.
자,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준홍님 어떤 일이었어요? 뭐 밑에 보고 있었나 봐요.
아, 네, 뭐 볼 게 있어가지고 전력 분석 좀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준홍님 약간 플레이를 좀 많이 분석을 했어요, 제가.
예.
어, 네네네.
아니 확실히 근데 호날두가 없으니까 안 되더라고요. 뭐 그냥 약간 긴장이 안 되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오.
일단은 뭐, 어, 우다님이 한번 저 가- 경기 가기 전에 한번 해주세요.
준홍아, 찢겨보자!
<laughs> 어, 급발진.
어.
이야, 야, 야.
아, 저거 준비하잖아 또.
아, 휴지를 찢는.
예.
아,
알겠습니다.
아, 저거 제, 제가 어제 했던 거 아닙니까, 저거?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아,
똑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절 따라하시네.
어,
예.
<laughs> 예, 저 약간 카피, 약간 카피 카피 하고 있어가지고.
준홍님도, 준홍님도 한번 해주세요.
네, 뭐 분석을 하셨다고 하는데, 예, 알아도 못 막는 개인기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보여줘, 나도 할게, 그러면은.
어, 알아도
분석을 하셨다? 오케이, 오케이. 분석을 하셨다. 뭐 여, 이런 것도 혹시 분석하셨나? 혹시 이런 것도? 오늘은 좀 다르게 갈 건데 분석한 게 의미가 없으실 텐데 오늘은 분석한 게 의미가 없게 해드릴게요, 진짜로. 하, 약발 진짜 씨. 와, 약발. 약발 진짜 씨. 아, 나. 젤렌스키! 슈후! 일로와, 일로와, 카메라 일로와. 카메라 일로와, 카메라 일로와. 여거 봐라, 여거 봐라. 와! 잠깐만. 아우, 야미.
어, 알 먹나, 알 먹을 뻔했네. 씨. 아이. 아이씨, 아, 뭐야, 아. 나이스. 일단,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해. 이따가 랑드님이랑 성준님이랑 경기가 제일 중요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만약에 성준님이 진다, 그럼 내가 랑드님이랑 무승부만 나와도 되는 거고.
빠져?
야!
티에
아. 자, 일단은 일일 영삼 삼 영이야 지금 이거야. 아, 여기는 진짜 복잡하다. 야, 여기는 진짜 너무 복잡하다. 우리죠 지금. 내일까지 딱 봐야 나올 듯. 어떻게 될지.
야.
무승부.
이 대 이로 끝나네요. 어,
오케이. 자, 지금 이 상태거든요. 아, 무조건 비겨야 되네. 사 점으로는 어떻게 안 되네. 지는 건 안 되네 이러면. 아, 비겨야 된다 최소. 이기면 되지.
여기 좋았고요. 중앙에 양발 라인이 네, 그리고
어, 내가 왜, 나 왜 쫄아 있어. 이기자. Muchas gracias, afición. Esto para vosotros. Sí!